요 관련 규정을 좀 찾아봤는데, 어, 민사집행법 백십구 조, 어, 새 매각기일 그래가지고, 어, 허가할, 어, 매수 가격의 신고가 없이 매각기일이 최종적으로 마감된 때는, 어, 구십일 조 일 항의 규정에 어긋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법원은 최저 매각 가격을 상당히 낮추고 새 매각기일을 정해야 된다. 그 기일에 허가할 매수 가격의 신고가 없는 때도 또한 같다. 이렇게 했고요. 어, 제가 이제 지금 궁금했던 부분은 보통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 한번 떨어질 때, 저감될 때, 어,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알고 있어서, 어, 이게 무슨 근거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보통, 어, 민사집행법의, 어, 하위 규정은 보통 민사집행법 시행령이나 아니면, 어, 민사집행 규칙을 이야기하는데 시행령이나 규칙에 있지 않을까라고 찾아봤는데, 아, 그게 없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이게 그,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조문이 이제 전부가 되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게, 에, 유찰되면은 최저매각 가격을 떨어뜨린다, 저감한다라고 하는 근거 자체는 있지만, 어, 구체적인 수치는, 어, 관련 규정이 없었습니다.
네,
아, 노 대표는 혹시 그거 알고 있었어요, 이미?
예. 어, 저는 이제 그 경매 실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입찰 많이 하다 보니까, 법원마다 이제 그, 어, 저감되는 비율이 다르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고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전국의 모든 법원을 또 다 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런 안 해본 법원은 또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는 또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음, 어,
특히나 어, 이런 근거 규정이 뭐냐 <laughs> 하는 것은 어, 저도 생각을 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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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는 이제 변호사다 보니까 근거 규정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어, 그런 부분을 좀 찾는 편인데, 이번에 근거 규정이, 어, 수치에 관한 부분은 없어가지고, 어, 저도 사실 조금 놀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어, 얼마 떨어뜨릴 거냐라고 하는 부분은 그 집행법원 재량에 맡겨져 있는 그런 경우더라고요.
음, 음,
자, 그래서 그, 어, 나는 사실은 그 일반적으로 대부분 법원에서, 어, 이십 퍼센트를 떨어뜨리는 게 일반적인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어, 아니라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됐는데, 어, 되게 놀랬어요. 노 대표가 한번 설명을 해볼래요?
네. 예, 어, 예전에는 이제 이십 퍼센트 떨어뜨리는 게 이제 일반적이긴 했는데요.
음, 음,
어, 이게, 어, 법원 입장에서 또는 이제 채권자 채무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음, 한번 떨어뜨릴 때 이제 좀 그, 많이 떨어뜨려야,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뜨려야 법원에서 입찰 진행하는 횟수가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또 그 경매 집행 비용들이 줄어들게 될 거니까, 어, 그리고 그런 이제 비용적인 부분, 비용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어, 법원의 이제 업무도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 이십 퍼센트 이제 저감시키는 법원도 있지만 삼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을 어, 저감시키는 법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게요. 의외로 뭐 이십 퍼센트가 일반적이고 나머지는 좀 예외지 않느냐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노 대표가 지금 리서치한 결과로 보면은 오히려 이십 퍼센트가 어, 등, 예외군요.
예외죠.
예외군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거 자료는 한번 제가 뭐 띄워드릴 거고요. 어, 예를 들어서 서울 소재법원은 이십 퍼센트, 인천 소재법원은 삼십 퍼센트, 또 광주지법 같은 경우는 처음 유찰되면은 삼십 퍼센트를 떨어뜨리는데 그 다음부터 유찰될 경우에는 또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네네 각각 이렇게
예. 예, 예. 그렇게 재미있는 법원도 있더라고요. 또, 어, 어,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선박하고도 또 이게, 어, 저감되는 비율이 다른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네네 뭐 우리는 뭐 어, 선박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어, 그래요.
<laughs> 예.
뭐 원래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게 어, 이제 경매를 처음 배울 때는 십 퍼센트였어요. 어, 떨어뜨리는 비율이 십 퍼센트가 일반적인 걸로 알고 있었고, 그런데 이게 우리가 금융위기 과정을 거치면서 경매 물량이 워낙 이제 많이 나오니까, 아, 이래가지고는 그 물건을 다 소화시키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어, 저감폭을 좀 크게 하자라고 하는 어, 그런 차원에서 그 저감 비율이 좀 높아졌는데, 그게 나는 이십 퍼센트로 어, 알고 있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조금씩 이제 법원마다 차이가 있는,
네네. 변호사님께서도 이제 엠지 세대가 아니다 이런 말씀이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알고 있었던 뭐 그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올 이제 어, 저감폭이 좀 늘어났다라고 하는 부분도 사실은 이제 이게 법원마다 좀 다른 걸로 어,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고, 또 따라서 이제 그 각 법원별로 이제 물건을 입찰할 때는 그 실제로 이제 저감폭이 얼마나 되는지 하는 부분을 좀 유의 깊게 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요. 이 경매는 확실히 어떤 법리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 노 대표처럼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의 어떤 경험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번에 좀 새삼스럽게 나도 어, 깨달았습니다. 어.